태양경배 먼저 하겠습니다. 호흡 한번 크게 하고 마시며 손 위로 머리 뒤로 젖히고 내쉬며 아래로 숙여서 이마 다리에, 마시며 오른발 뒤로 무릎 바닥 고개 들고 내쉬며 왼발 뒤로 무릎 가슴 바닥에 엉덩이 위로 볼록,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뒤꿈치 바닥에, 마시며 오른발 앞으로 고개 들고 내쉬며 왼발 가져와서 숙이세요. 마시며 위로 머리 젖히고 내쉬며 손 가슴 앞으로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아래로 숙여서 이마 다리에, 마시며 왼발 뒤로 고개 들고 내쉬며 오른발 뒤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왼발 앞으로 내쉬며 오른발 가져와 숙여요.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조금 더 뒤로 젖히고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오른발 뒤로 골반 낮추면서 몸통 제껴보고 내쉬며 왼발 뒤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오른발 앞으로 고개 들고 내쉬며 왼발 가져와서 숙이세요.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왼발 뒤로 상체 젖히고 내쉬며 오른발 뒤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골반 뜨지 않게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왼발 앞으로 내쉬며 오른발 가져와 숙이세요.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더 젖히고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오른발 뒤로 내쉬며 왼발 뒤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오른발 앞으로 내쉬며 왼발 숙여요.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왼발 뒤로, 내쉬며 오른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왼발 앞으로, 내쉬며 오른발 이마 다리에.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더 젖히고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오른발 뒤로, 내쉬며 왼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오른발 앞으로, 내쉬며 왼발 숙여요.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왼발 뒤로, 내쉬며 오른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왼발 앞으로, 내쉬며 오른발 숙이고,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뒷벽 보이게 더 젖히고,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오른발 뒤로, 내쉬며 왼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오른발 앞으로, 내쉬며 왼발 숙이고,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아래로. 마시며 왼발 뒤로, 내쉬며 오른발 무릎 가슴 바닥에. 마시며 코브라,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왼발 앞으로, 내쉬며 오른발 숙여요. 마시며 위로, 내쉬며 합장. 호흡 정리하고 바닥으로 내려가서 부장가.
얼굴이 앞을 향하게 손으로 바닥 짚고 몸통을 세워서 골반 먼저 바닥에 꾹 누르세요. 다리 뒤로 길게 뻗어주며 머리 힘을 빼고 배꼽을 바닥 쪽으로 아랫배 늘려가면서 골반 먼저 바닥에 꾹 누르고 호흡하세요. 괜찮으면 손으로 바닥 누르면서 목까지 세워보고 손으로 바닥을 더 밀면서 머리를 뒤로 제껴서 편한 눈으로 천장을 볼 수 있게 어깨를 뒤로 접듯이 날개뼈를 조금 움직여보고 호흡하세요. 천천히 내려와서 개구리 스트레칭. 오른 다리 옆으로 무릎 구십 도 발끝이 옆을 향하게 상체 다시 세워서 오른 허벅지 앞면을 바닥에 꾹 누르며 무릎을 약간 바깥으로 밀면서 허벅지를 바닥에 붙이세요. 목 왼쪽 옆선을 늘려서 고개 뒤로 제끼며 오른발 보세요. 호흡. 앞을 보고 내려와서 발 반대로 바꾸세요. 왼 허벅지 안쪽을 바닥에 잘 누르면서 발끝이 옆을 향하게 상체 세워서 오른 목 옆선을 늘리고 고개 뒤로 젖히면서 왼발을 보세요. 오른손으로 바닥을 더 밀어주면서 호흡. 앞을 보고 내려와서 왼다리 그대로 두고 팔꿈치 가슴 앞 바닥에 가슴을 세우고 오른 무릎도 다시 옆으로 다리 디귿자 만들어서 고개 돌려 양쪽 다리 디귿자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팔꿈치로 바닥 밀면서 상체를 조금 더 세워보세요. 아랫배 바닥으로 골반이 뻑뻑하다 싶으면 앞뒤로 살살 움직여서 관절을 달래주고 호흡하면서 아랫배를 계속 바닥 쪽으로 누르세요.
괜찮으면 팔꿈치 들어서 팔을 뻗어보고 손으로 바닥을 세게 밀면서 상체를 조금 더 세워보세요. 괜찮으면 한 손 한 손 좀 더 몸쪽으로 당겨보고 유지. 머리도 뒤로 젖힐 수 있으면 젖혀보세요. 돌아와서 천천히 바닥으로. 그대로 발바닥을 모아주며 뒤꿈치 벌어지지 않게 뒤꿈치를 잘 붙여놓고 고개 들어서 팔꿈치 가슴 앞으로 가슴 세우면서 호흡하세요. 유연한 분들은 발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 자세 유지. 풀어서 한 발 한 발 뒤로 빼고 골반 허리 불편하면 엉덩이 흔들흔들 하세요. 엉덩이 들고 기어가는 모양 만들어서 고양이 자세. 어깨 손목 일자, 무릎 골반 넓이 벌리고 고개 먼저 숙여서 윗등 천장으로 밀어 올리고 중간등 밀어 올리고 허리 말아서 골반까지 동그랗게 위로 밀어 올리세요. 고개를 들고 윗등 바닥 쪽으로, 중간등 바닥으로, 허리 바닥 쪽으로 꼬리뼈 빼올리고 등 오목하게.
이번에는 꼬리뼈 말고 허리 말고 중간등 동그랗게 말면서 마지막에 머리 숙이고 등 위로 볼록. 이번에는 엉덩이 먼저 뒤로 빼면서 허리를 바닥 쪽으로 낮춰주고 중간등 바닥으로, 가슴 바닥으로 고개 들어서 등 오목하게 부분 부분 움직이려고 노력하세요. 손목 운동, 손 운동을 할 거예요. 무릎을 약간 뒤로 빼고 플랭크 하듯이 어깨, 손목 일자, 손바닥을 들었다가 내려보고 왼쪽도 손바닥 들었다 내렸다, 오른쪽 왼쪽 손바닥 들었다 내렸다. 이번에는 손가락을 세워보고 양손 다 한번 손가락을 세워보세요. 손바닥을 들였다 내렸다 두 손 같이 움직이고 손바닥 들었다 내렸다, 손가락 힘, 힘으로 바닥을 누를 수 있게 손바닥을 들었다 내렸다. 이게 잘 되는 분은 손목이 튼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어려워요. 그리고 이번에는 손가락을 세워서 오른손으로 버텨요. 왼손 차렷하고 반대로 왼손 대고 오른손 차렷. 한 번 더 왼손 차렷, 오른손으로 버티고 오른손 차렷, 왼손으로 버티고 내려와서 손끝이 바깥을 향하게 손등을 바닥에, 거기에서 손가락 쥐었다 폈다 해보세요. 손등으로 바닥 버티면서 손가락 쥐었다 폈다. 어깨 손목 계속 일자. 손을 바로 하고 이번에는 손끝이 몸쪽을 향하게 손 뒤집어서 손바닥 스트레칭. 팔꿈치를 점점 바닥으로 손가락 살짝 띄우면서 팔꿈치를 다 바닥에 붙이려고 하세요. 잠깐 유지. 풀어주고 주먹 말아서 쥐었다 폈다 몇 번 하세요. 손 한번 털고 자리에 앉아서 오른다리 안으로 접고 왼발을 바깥으로 접어서 왼발 끝이 바깥을 향하게 발목 꺾어 놓으세요. 무릎 앞선 맞춰주고 왼 엉덩이 들썩들썩 하면서 엉덩이를 바닥에 붙여놓고 그대로 앞으로 숙여서 팔꿈치 바닥에 엉덩이가 뜨지 않게 꽉 누른 채로 유지.
일어나서 왼팔 옆으로 오른팔 들고 몸 옆면 스트레칭. 왼팔 조금 더 멀리 빼서 팔꿈치 발등 앞 바닥에 찍어보고 호흡하며 유지. 일어나서 반대쪽 왼발 안으로 오른발 바깥으로 오른 발끝 옆을 향하게 오른 엉덩이 들썩들썩해서 엉덩이 바닥에 붙이고 앞으로 조금씩 숙여서 가능하면 팔꿈치 바닥에 엉덩이 뜨지 않게 호흡. 일어나서 오른쪽으로 기울이며 왼팔 들고 왼 옆면 스트레칭. 오른손 조금 더 멀리 빼서 팔꿈치를 발등 앞 바닥에 대려고 하세요. 자세 유지. 일어나서 다리 풀고 발을 널찍하게 벌려서 비틀기. 왼쪽으로 돌아 양손 엉덩이 뒤로 이마를 손 사이 바닥에 이마 멀리 비틀면서 호흡. 팔꿈치 양쪽 다 세워놓으세요.
일어나서 반대쪽 오른쪽으로 돌아 양손 엉덩이 뒤에까지 기어가고 몸을 낮춰서 이마를 바닥에 팔꿈치 양쪽 세워서 비틀기. 호흡하며 유지. 일어나서 다리 한번 털어주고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세요.